하부! 자, 여러분들 라면 좋아하시죠? 저도 참 좋아하는데요. 오늘은 라면 중에 넘버원 골라보도록 할게요. 과연 겜브링은 어떤 라면을 가장 좋아하게 될지. 히피. 자, 첫 번째고요. 라면 월드컵 32강입니다. 지금 보니까 김치라면하고 감짬뽕 있는데 여러분들 혹시 그런 거 아시는가 모르겠는데 제가 군대에 있었을 당시 14년 전이냐? <laughs> 저는 그때 그 근무, 야간 경비 근무를 끝내고 김치라면 먹는 걸 그렇게 좋아했습니다. 아, 물론 간짬뽕도 맛있긴 한데 저의 추억 속에 이 뇌리를, 저의 혀를 자극하는 이 향수의 라면 하면 김치라면 승리! 자, 그 다음은 진짜장이랑 참깨라면 있는데 짜장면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이거 생각할 필요가 없겠네. 하지만 저는 진짜장보다는 참깨. 여기에 여러분들 포인트가 뭔지 아십니까? 바로 계란이 들어있어요. 인정? 이거 참깨라면 먹으면 이거 컵라면도 그렇고 이렇게 네모난 거 후레이크 들어있는데 그게 아주 그냥 레알로다가 꿀맛입니다. 물에 사르르 풀어지면서 야들야들한 후레이크가 싹 번지고 게다가 마지막에 참기름까지 첨부해주면, 아, 그렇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참깨라면 갈게요. 요것도 비싼가 그럴걸. 이게 가격도 좀 비쌌던 것 같은데. 자, 그 다음엔 갓짜장하고 사리곰탕. 솔직히 말하면 제 입장에서 이게 대결이 안 됩니다. 사리곰탕 얘는 제가 쪼매나게, 그러니까 초등학교 가기 시절 그때부터 먹었던 것 같거든. 부모님 먹으면 한 입씩 이렇게 한 젓가락씩 먹고. 역사와 전통이 아주 오래된 사리곰탕이죠. 어디서 신생짜장이 덤비나 짬에서 나오는 바이브가 있는데. 자, 저는 사리곰탕 가도록 할게요. 요게 진짜 사골 느낌 나죠? 진한 게. 자, 갑니다. 야, 그러고 보니까 나 지금까지 입맛이 좀 약간 아재 입맛이. <laughs> 자, 이번에는 맛짬뽕, 볶음 진짬뽕 요 정도가 돼야 이제 신흥의 대결이지. 요거는 약간 신제품 느낌 나네요. 두 개 다 나온 지 그렇게 오래 안 된 거야. 자, 맛짬뽕 요거는 불맛이 좀 나는 거고, 볶음 진짬뽕 요거는 좀 매콤한 맛이 많이 나는 건데, 저 개인적으로는 맛짬뽕 요런 류를 좀 더 선호합니다. 예, 볶음류보다는 약간 물기 있는 거, 호로록 해장 가능한 거, 저는 맛짬뽕 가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진짬뽕이랑 <laughs> 안성탕면 나왔는데 여러분 혹시 그거 아세요? 이 안성탕면이 경상북도 쪽에서 되게 경상도 쪽에서 인기 있는 라면이란 거. 저는 제가 고향이 안동이다 보니까 안성탕면을 진짜 많이 먹었거든. 그래서 난 당연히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인기 많은 라면이라고 생각했는데 다른 지역에서는 이거 그렇게 안 먹는다는 거 이거 맞습니까? 댓글 좀 부탁드릴게요. 많이 안 먹냐 진짜? 자, 아무튼 저는 신라면보다 안성탕면을 많이 먹고 자랐고 진짬뽕이 비빌 때가 아니죠. <laughs> 당연히 안성탕면 갈게요. 저의 오래된 입맛입니다. 아재 입맛. 자, 요거는 요것도 살짝 고민되는데 요게 약간 입맛을 돋구는 그런 용도의 라면이거든요. 나가사키 짬뽕 요것도 짭조름하니 약간 입맛 돋우고, 팔도 비빔면 요거는 아니 여름에 이거 팔도 비빔면 안 먹어본 사람 있습니까? 오른손으로 비비고 왼손으로 비비고 자괴감 쩐다 진짜.
자, 아무튼 저는 어릴 때부터 이 팔도 비빔면 먹어왔었고 여름철만 하면 딱 라면 팔도 비빔면. 딴 것도 안 돼. 무조건 팔도여야 돼. 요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팔도 비빔면. 아, 이것도 멸치 칼국수랑 코코콕 라면 볶기. 라면 볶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이게 봉지로 먹는 거보다 컵라면, 이거 라면 볶기는 무조건 컵라면 먹어야 돼. 이 봉지 안 나옵니까? 아, 잘 모르겠고 저는 라면 볶기를 컵라면으로만 먹은 기억이 나거든요. 특히 대학생 때 그 왜 용돈 부족하고 이러니까 점심 때 급식 말고 여기에다가 계란 하나를 사가지고 계란 부셔가지고 라면 볶기 이거 비벼 먹으면 진짜 레알 개꿀맛인데 당연히 라면 볶기를 선택하겠습니다. 저는 멸치 칼국수 이거는 안 먹어봤어 솔직히 말하면. 패스. 야, 갓짬뽕 또 나왔냐? 이거 다윗과 골리앗 거의 계란으로 바위치기급의 대결인데요. 아니 육개장한테 누가 비벼? 육개장 이거는 거의 라면계 메시급 아닙니까? 판매량도 거의 1, 2위를 다투고 있고 지금까지 팔린 개수도 얘가 아마 압도적일걸? 요거는 뭐 이거 볼 필요가 없네요. 빨리빨리 넘길게요. 육개장 군대에서 보급도 나왔어 이거. <laughs> 자, 요번에는 수타면하고 삼양라면인데 수타면 얘가 아직도 나오나? 제 기억으로 예전에 차승원 씨가 막 CF에서 막 수타 광고 찍고 이랬던 것 같은데.
면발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특히.
근데 요거 뭐 삼양라면은 워낙 오래된 라면이고, 자, 뭐 since 1963, 1963년도부터 지금 나왔던 라면이기 때문에 수타면이 비빌 수가 없어요. 육개장급이야 컵라면으로 치면. 야, 짜파게티 사천요리, 콩국수 라면 이건 뭐 볼 게 없습니다. 제가 군대에 있을 때 가장 많이 사 먹었던 라면은 사천 짜파게티. 스낵면하고 둥지냉면, 아 이건 뭐 물론 지금 여름이기도 하고 둥지냉면이 인기가 더 많을 것 같긴 한데 지금 스낵면 요놈은 끓여 먹는 것도 물론 맛있으나 부셔서 소스 뿌려 먹으면 number top입니다. 이거는 그냥 모든 라면을 통틀어서 부셔 먹을 때 제일 맛있는 건 스낵면이에요. 제가 중학교 때 학원 갈 때 특히 하나 부셔가지고 학원 차에 타면서부터 학원 수업 시작하기 전까지 클리어 해버리는.
그리고 쉬는 시간 잠깐 뛰어가지고 부셔가지고 수업 시작 전에 바로 클리어 해버리는. 그리고 학교 학원 마치자마자 다 부셔가지고 집에.
겜돼지가 그냥 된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자, 요거는 아 이거 나 진짜 너무 고민된다. 왜냐면 저 왕뚜껑 진짜 좋아하는데 오징어 짬뽕 요놈도 너무 맛있거든. 제 이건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짬뽕류 라면 중에는 오징어 짬뽕이 저는 top입니다. 자, 저는 오징어 짬뽕 갈게요. 와, 이거 진짜 결승전급이었어 방금은. 요거는 또 아 이거 참나 매운 거는 둘째치고 짭조름함의 대결이야. 근데 저는 밥이랑 먹으면 부대찌개 뭐 선택하겠는데 라면으로 치면 불닭볶음면 선택하겠습니다. 이게 맵기는 제가 매운 걸 잘 못 먹거든요. 하지만 맛있게 매운맛이야. 요거는 불닭 갈게요. 야, 도시락하고 너구리 또 이거 말도 안 되는 대결 나왔죠. 라면의 레전드급입니다. 힙합으로 치면 거의 타이거 JK와 BY급이에요. 거의 창시자 수준. 당연히 가져야죠. 저는 도시락 가겠습니다. 제가 국민학교, 초등학교라고 이름이 바뀌기 전에 국민학교 때부터 즐겨 먹었던 라면. 아이고 오늘 너무나 아재 느낌 나는데 이번 컨텐츠. <laughs> 자, 요번에는 짜짜로니하고 야채라면인데 요거는 솔직히 말하면 짜짜로니도 이거 거의 기억이 없고 야채라면은 아예 먹어보지도 못했어요. 아 여기 월드컵에 낄 때가 아니야 내 생각에. <laughs> 야채라면은. 짜짜로니는 솔직히 짜파게티의 아류 느낌? 예전에 그 연예인 이경규님이 막 광고하고 그랬던 건데
맛있는 차차로니.
짜짜 로니.
자, 요번에는 우육탕하고 김치 오모리인데, <laughs> 아, 이게 미치겠다. 우육탕 역사가 오래된 거 인정합니다. 그리고 김치 오모리 요건 역사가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는데, 아, 이게 김치가 그냥 후레이크 김치가 아니고 이 짜먹는 김치 있잖아. 진짜 리얼 김치. 거의 막 볶은 김치 이거 한 통 팩으로 든 거. 제가 이거 상당히 좋아하거든요, 오모리. 하지만 우리 우육 형님을 배신할 순 없죠. 특히 그 안에 든 요거 고기 알죠? 인정하죠? 너구리에 다시마가 있다면 우육에는 고기 덩어리가 있다. I love you 우육. 고기는 진리야. 자, 와, 이거 빡세다. 야, 이렇게 빡세게 하는데 이제 16강이야. 어떤 게 1등 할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근데 야, 진라면이랑 신라면이 빠졌어. 이거 좀 랜덤이다 보니까 레전드급이 좀 빠진 게 몇 개 있긴 있네요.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너구리도 빠졌고. 그러고 보니까 아, 이거 진짜 수학 문제 풀 때보다 더 고민돼 이거. 결심했습니다. 바로 사천 짜파게티. 널 배신할 수 없다. <laughs> 자, 요번에는 육개장 라면 뽑기 들어왔는데, 아, 이건 솔직히 뭐 라면 뽑기 너무 좋아하지만 워낙 레전드잖아요. 육개장 가도록 할게요. 요거는 뭐 팔방미인이야. 호불호가 없는 그런 라면이죠. 자, 요번에 우육과 불닭, 불닭과 우육인데, 불닭이 참 맛있긴 하지만 제가 매운 걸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요거는 우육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육. 둘 다 이거는 오래된 라면이네요. 둘 다 아재 입맛이고, 저는 도시락보다는 사리곰탕 좋아해요. 자, 요번엔 김치와 짜짜로니인데 요거 볼 거 없네요. 바로 김치 들어갈게요. 김치 시원한 거 요거 포기할 수 없습니다. 저는 맛짬뽕 팔도 비비면, 아이고 맛짬뽕 어딜 비비냐. 팔도 들어가도록 할게요. 야, 16강 쭉쭉 나간다. 이게 오히려 한 단계 올라가니까 진도가 쫙쫙 빼지는데. 자, 이번에 안성탕면 오징어 짬뽕. 아씨, 미치겠네. 안성탕면의 그 구수하고 딱 베이스적인 스프 짭조름하게 거기다 계란 하나 안 풀고 싹 올려놓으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그 맛을 선택할 것인가, 아니면 적당히 매콤하면서 오징어 불맛이 살아있는 해물맛 듬뿍 나는 오징어 짬뽕을 선택할 것인가. 그리고 이거 잘 찾다 보면 후레이크가, 오징어 후레이크가 있는데 진짜 쫄깃하거든 레알로다가. 결정했습니다. 전 오징어 선택할게요. <laughs> 오징어 짬뽕. 아, 이거 물이 빠졌다. 자, 이번에 여덟 번째 마지막인데, 아, 삼양라면과 참깨라면. 요것도 좀 고민되긴 하는데, 솔직히 삼양라면이 역사는 진짜 오래됐지만 저 개인 취향으로는 요 계란을 워낙 좋아해가지고 또 개인적으로 계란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참깨 손 들겠습니다. 자, 이제는 8강입니다. 자, 올라갈수록 속도는 빨라집니다. 빨리빨리 가볼게요. 제가 과연 1등 누굴까? 이게 너무한 거 아니냐고? 요거는 후레이크로 한번 붙어볼게요. 계란 후레이크냐 오징어 후레이크냐. 후레이크로만 따지면 해자는 솔직히 참깨야. 이게 오징어 후레이크가 물에 불면은 쫄깃쫄깃한 건 사실인데 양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하지만 반면에 참깨라면의 그 라면 후레이크는 덩어리가 진짜 거짓말 안 이만하거든. 맛을 떠나서 후레이크 승리로 참깨 들어주겠습니다. 야, 이거 너무 어렵다. 나 도저히 못 고르겠어. 아, 네. 제가 개인적으로 사천을 이건 아주 개인 취향으로 좋아하고요. 육개장은 온 국민과 더불어 기본 베이스로 좋아해주는 라면인데, 미치겠네 진짜. 군대 시절 추억을, 그 맛을 잊을 수가 없어요. <laughs> 사천 갈게요. 아 이거 거의 결승급이야 이거는. 자, 이번에는 팔도와 김치인데. <laughs> 제가 여름만 되면은 팔도 비빔면 꼭 먹으니까요. 이건 팔도 갈게요. 아, 김치야 미안하다. 헐, 이거 너무한 거 아니에요? 야, 이 조합은 솔직히 이건 결승을 넘어선 이거는 거의 뭐 레전드 고르려고 했더니만 우육도 고기고 사리곰탕도 고기야 따지고 보면. <laughs> 자, 그럼 요거는 제가 도저히 이성적으로 못 고르겠어요. 그냥 객관적인 지표로 제가 살면서 더 많이 먹었던 라면을 고르겠습니다. 그건 바로 우육입니다. 자, 어느새 벌써 4강이고요. 거의 끝까지 왔습니다. 자, 요번에는 우육이랑 참깨인데 이건 직관적으로 고를게. 이건 내가 고민을 못하겠어. 그냥 마음이 끌리는 대로 바로바로 누를게. 4강은 진짜 그냥 끌리는 대로 누르겠습니다. 우육. 사천짜파. 아야, 4강이 이렇게 허무하게 끝나다니. 자, 이번엔 대만 결승전. 과연 겜브링은 어떤 라면을 좋아할 것인가? 자, 우육탕면과 사천짜장이네. 와. 자, 이제 결승전이기 때문에 제가 개인적인 장점 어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육탕 겜브링씨. 자, 우육탕은 일단 국물이 아주 진하다고 생각합니다. 기존 라면들과 다르게 고기 베이스의 그 향이 아주 많이 나고요. 특히나 들어있는 고기 후레이크, 이 동그란 거 찢었을 경우 고기처럼 찢어집니다. 그래서 제가 정말 포기할 수가 없어요. 그렇습니다. 더 이상 말이 필요할까요? 우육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천짜장 겜브링님. 자, 일단 사천짜장면 짜장면입니다. 짜장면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누구나 다 좋아하고요. 거기다가 매콤한 맛. 우리 보통 짜장면 먹을 때 고추장 살짝 탁탁 뿌려서 먹으면 더 맛이 배가 되잖아요. 요놈은 기본적으로 고추 기름이 포함돼서 나오기 때문에 우리 알로다가 감칠맛을 느낄 수가 있는 짜파게티입니다. 게다가 짜파게티 일요일엔 누구나 짜파게티 요리사가 되는 그런 라면입니다. 인정? 맛이 없을래야 없을 수가 없죠. 이상입니다. 자, 지금 뭐 자기 PR 시간을 다 거쳤는데 요거는 그래요. 라면이니까 공정하게 갈게요. 이게 우육탕 맛있습니다. 자, 예, 사천 짜파도 맛있고요. 근데 문제는 제가 아까도 말했죠. 사천 짜파는 저는 뽀글이로 했을 때 더 맛있다고요. 그래서 본연의 라면 조리대로 끓였을 때 맛있는 거 어쩔 수 없이 우육탕에 손을 들어줘야 되겠네요. 사랑한다. 빠빠바바바바. 라면 월드컵 우승 우육탕입니다. 자, 여기 보니까 댓글도 많네. 삼양라면 최고다. 이거 농심인데?